안녕하세요. 마지막 삼 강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가장 흔한 법인세와 법인세와 소득세 영역의 사례들을 다뤄보면서 어, 사업 활동 전반에 거쳐서 삼, 세무 리스크가 어떻게 발생하고 있는지 이런 점들을 유의하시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처음으로 역외탈세라는 주제를 가져와 봤는데요. 역외탈세란 소득이나 자산을 해외로 빼돌려 과세망을 회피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하지만 요즘 국세청은 국제 공조를 강화하면서 다자간 금융정보 교환을 통해서 역외탈세를 역으로 추적하고 잡아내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수법으로는 조세 피난처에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어서 자금을 해외로 빼돌렸었지만 신규 수법으로 최근에 많이 나오는 건 국적을 비거주자로 위장하기도 하고 가상자산으로 대금을 수취하면서 감시망을 피하기도 하고 해외 현지 소득을 신고하지 않는 경우에 등으로 다양한 형태로 그 수법이 진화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이 역외탈세와 관련된 사례를 소개해드리면 조세심판원 사례 하나가 있는데 그 납세자가 국내 거주자로 인정할 수 있었는지가 쟁점이었던 사례였습니다. 사건 개요를 이해하기 위해서 본문 중간쯤에 읽어보시면 납세자는 미, 미국 영주권을 한 십육 년 구월에 포기를 하고 거주자로 변경되는 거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과세관청은 이보다 더 복잡한 다른 생활관계들을 그 판단을 하게 됐는데 이천십 년부터 거주자로 판단을 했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양도세 납부 의무가 이제 오 년 거주를 했느냐 여부, 여부로 이제 달라지게 되기 때문에 이슈가 있었는데 심판원에서는 납세자를 거주자로 판단한 이유가 이제 밑에 문구를 읽어보시면 됩니다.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국내 회사에서 급여를 받고 있었던 점, 그리고 십오 년에 아파트를 취득하면서 배우자와 그 시어머니로부터 증여세를, 그러니까 증여를 받으면서 증여세 고지를 받았던 점, 그리고 이천십 년부터 종합소득세 신고 납부 의무를 이행하고 있었던 점 등을 종합적으로 살펴보아서 거주자로 판단되어 양도세를 과세됐던 사례였습니다. 사실 거주자 판단 문제는 논란의 여지가 많기 때문에 사례를 여러 가지 살펴볼 때마다 각각 다른 결과를 내고 있는데요. 그 사례를 살펴보면 여기 사례에서는 영주권을 포기한 여부와는 무관하게 소득의 출처와 뭐 가족관계 생활의 중심지 등 모든 다른 복합적인 요소들을 생각해서 그 거주자 여부가 판단됐다는 점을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사례도 비슷한 거주자 판정 사례를 가져왔는데 납세자는 십오 년과 십육 년에 국외에서 사업소득이 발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세심판원에서는 해당 십오 년에서 십육 년도에 생활관계 중심지가 어, 한국에 있었다, 국내에 있었다라고 보아 거주자로 판단을 했었는데요. 그 판단 근거는 본문 중간에서 읽어보시면 뭐 여기 청구인의 배우자가 십사 년에서 십육 년 기간 동안 매년 백팔십삼 일 이상을 국내에 거주하면서 부동, 어, 부-, 어, 자동차 자산을 취득했었고 십오 년과 십육 년에는 청구인의 부모가 아파트 부동산을 취득했는데 취득 자금의 원천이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청구인이 자금 출처로 이제 추정되는 등 중대한 이해관계의 중심지가 국내에 볼만한 정황이 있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본다면 어, 거주자의 판단 여부는 이렇게 무 자르듯이 딱 끊어서 말할 수가 없고 가족의 생활관계 중심지 그리고 국내 자산 취득 여부 등 복합적인 부분까지 살펴보아야 이제 거주자 여부를 판단할 수 있고 그에 따른 소득세 신고 의무도 챙기셔야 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사례 역시 거주자 판단과 관련된 사례인데 금융기관에서 뭐 불복해 그 이긴 사례였습니다. 이건 뭐 일반 납세자가 아니었는데 한번 내용을 살펴보면 비거주자가 해당 금융기관에 증권계좌 상품을 가입을 했었습니다. 가입할 당시에 본인은 거주자라고 진술을 하고 가입을 했, 했었기 때문에 금융기관 역시 거주자와 동일하게 증권 양도세를 원천징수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 가입자는 비거주자였던 것으로 밝혀지면서 과세관청에서는 금융기관에 원천징수의 잘못을 그 차익 부분, 차익과 가산세를 부과를 했었던 사례였는데 심판원에서는 금융기관에서 가산세를 부과한 건 과도하다면서 가산세를 감면해 주는 걸로 결론이 났습니다. 이처럼 거주자 판단 여부는 개개인도 판단하기가 어렵지만 만약에 비거주자로 판단이 된다면 어, 그 해당 사람에게서 원천징수를 할 때에도 세율에 주의를 해야 한다는 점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조심 판례는 해외 금융계좌 신고 의무와 관련된 사례였는데 청구인들은 스위스 비밀계좌에 자금을 예치해뒀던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걸 이제 해외 금융계좌 신고 의무를 성실하게 이행하지 않고 있다가 이제 뒤늦게 신고를 시작하고 나서 과세관청이 어, 해당 계좌는 실소유주가 표, 표시되지 않는 비밀 계좌였고 그 계좌를 신고하는 십육 년 전까지는 어, 비밀리에 있었기 때문에 자금 추적을 피하고 소득 발생 사실을 은폐하기 위한 부정행위가 아니었느냐라고 판단하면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십 년 부과 제척 기간을, 부정행위 부과 제척 기간을 적용을 하면서 과소신고 가산세도 부정한 이십 퍼센트를 부과하는 걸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엔 금융실명, 어, 금융실명법이 실행이 되고 있지만 사례처럼 일부 해외 국가는 명의자나 실소유자가 표기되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를 대비하기 위해서라도 해외에서 이제 사업을 하시거나 거래처가 있거나 해외 소재 자산의 규모가 꽤 되는 사업자라고 하신다면 매년 유월에 그 해외 금융 신고, 해외 금융 계좌 신고 의무를 꼭 지키도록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심판원 사례는 외국 법인이 내국 법인으로 판단이 되면서 세금이 부과된 사례였었는데요. 일단 이 해당 사례의 대표자는 가상자산을 이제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었고, 가상자산 거래가 더 원활하고 뭐 입법 절차가 잘 되어 있는 영국 해외의 법인을 설립했었습니다. 자체적으로 어, 외국 법령에 따라서 설립한 외국 법인이기 때문에 국내 세법을 적용받지 않는다고 판단을 하셨던 것 같고, 국내에서 세금 신고를 전혀 진행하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서울지방청에서 비정기 세무조사를 실시를 했었는데, 이때 해당 법인, 이제 해외 법인이 실질적으로는 경영과 전략, 기본 정책, 이 모든 중요한 경제 활동, 그 경영 활동들이 국내에서 이루어졌다는 걸 알게 됐고, 이 외국 법인은 어, 더불어서 이제 외국 그 주소지에 물적 시설도 없었고 근무하는 임직원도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법인세법에 따라서 실질적인 관리 장소가 국내에 있는 경우에는 내국 법인으로 보기 때문에 뭐 부가세며 원천세, 법인세까지 전부 과세되는 이런 안타까운 사례가 있었습니다. 물론 대표자가 그 조세 회피 의도가 전혀 없었다고 하긴 했지만, 이처럼 해외 법인을 운영할 때 내국 법인으로 판단, 판단될 수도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미리 세무와 법률적인 검토를 받고 진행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다음 주제로 넘어가서 가공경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공경비는 실제로 발생하지 않은 비용을 장부상에 인위적으로 만들어 넣는 걸 말하는데, 비용을 꾸며서 반영을 하면 세금 부담을 줄일 수는 있지만, 한국은 이미 뭐 카드며 현금영수증, 세금계산서까지 모두 좀 전산화가 잘 되어 있다 보니까 가공경비를 반영하는 것 자체가 좀 눈에 띄고 세무서에서 발각할 수 있는 리스크가 큽니다. 하지만 가공경비는 고전적인 탈세 수법이었기 때문에 그 관련된 사례가 굉장히 많은데요. 국세청은 그래서 점점 더 고도화된 방법으로 가공경비를 적발을 하고 있고, 처벌 수위도 엄정하게 이제 대응하면서 좀 더 그 가공경비의 반영이 어려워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구체적인 사례들을 살펴보면 가공경비가 어떻게 적발되고 처벌로 이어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 사례들은 되게 단순하기 때문에 뭐 세부 내용까지 가져오진 않았지만 사례들을 처음부터 한번 살펴보면 청구인이 쟁점 대금으로 지급한 자금 중 일부가 수표로 인출되고 반환된 것을 확인해 과다 발행 세금계산서로 판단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청구인이 쟁점 부동산과 관련해 조사 당시 대수선공사와 관련해 거래한 사실이 없음을 스스로 확인했다라고 하는 건 세무조사가 일어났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공사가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가공세금계산서로 보이고 당연히 거짓 증빙을 작성해 발급 제출한 부정행위라고 보았습니다. 그 세 번째도 비슷한데 가공세금계산서라면 우선 부정행위에 해당한다라는 결론이기 때문에 가공세금계산서로 판단이 되는 순간 부정행위 가산세와 관련된 것들을 한번 모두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일단 세금계산서, 가공세금계산서 가산세 삼 퍼센트는 물론이고 수취한 사업자는 뭐 수취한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부가세 매입세공제는 당연히 불공제되고 부가세 부정과소신고 가산세 이십 퍼센트, 소득세, 법인세 관련된 부정과소신고 가산세 이십 퍼센트 이렇게 계속 붙게 되고, 뿐만 아니라 부정행위는 이제 세금으로 부과할 수 있는 부과제척기간도 십 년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가공경비의 유혹에 절대 빠지지 않도록 대표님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사례 역시 유사한 사례들인데 그 첫 번째를 읽어보면 실제 재화, 실제 재화 등의 거래 여부를 입증할 만한 실제 거래 증빙을 제시하지 못했고, 금융증빙을 통해서는 세금계산서 발행 금액 대비 소액만 수수한 것으로 확인돼 부정행위 부과제척기간 십 년이 적용됐습니다. 두 번째 사례 역시 매출 단가가 매입 단가보다 낮은데 이런 합리적인 근거도 제시하지 못했고, 어, 장기적인 이 금융 증빙까지 일치하지 않았던 사례였기 때문에 가공거래로 판단이 됐습니다. 그 가공세금계산서와 관련된 사례들은 넘쳐나고 이런 사례들이 누적되어 있기 때문에 더 소개해드리진 않으려고 하는데, 일단 가공경비는 오래전부터 악습으로 남아있는 업, 어, 그런 관행이고 지금도 아직도 뭐 이렇게 진행하고 적용을 하고 있는 업체들도 있겠지만 국세청은 말씀드렸다시피 많이 전산화가 됐고 금융 업종 평균에 대한 이런 자료들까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공경비뿐만 아니라 뭐 이렇게 이미 적용을 하고 있었던 업체라고 하더라도 그 유혹을 좀 그 흔들리지 않고 올바른 회계 문화 정립에 이제 좀 힘을 써서 모두가 이렇게 가공경비가 반영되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부당행위 계산 부인 그리고 사익편취라는 주제를 넘어가도록 할 텐데요. 부당행위 계산 부인은 쉽게 말해서 회사가 특수관계인과의 시, 어, 거래에서 시가에서 벗어난 금액으로 거래를 했을 때 어느 한 당사자가 손해를 보고 어느 한 당사자는 이익을 보게 되기 때문에 세법적으로 이 시가를 벗어난 범위를 인정하지 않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사익 편취는 회사의 오너와 그 일가가 회사 자금을 개인적으로 사용하게 되면 기업의 자산을 사적으로 이용하면서도 신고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행위는 정상적인 세부담을 회피하는 행위로 간주되어서 어, 어, 이게 발견이 되면은 원칙적으로는 대표자 상여나 주주 배당으로 소득 처분이 되면서 과세되도록 어, 되는 방향으로 세무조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실제 사례에서는 어떤 세무상 문제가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당 심판원 사례에서는 회사의 양수도 과정에서 감정평가 법인이 영업권을 평가했었던 사례입니다. 과세관청은 시가보다 저가로 양도한 것이 부당행위에 해당한다고 하면서 과세를 했던 사례였는데, 세법에서는 재무제표를 참고해서 보충적인 방법으로 평가를 하는데 반해 사례의 감정평가 법인은 사업 양도 이후에 오 년간 발생하는 초과이익을 현재 가치로 영업권을 평가했었습니다. 이 내용을 보시면 본문에 나와 있긴 한데, 감정평가 법인이 그 계산한 평가 방법이 어, 적정하지 않다라고 국세청에서는 반박을 했지만, 이처럼 시가가 명확하지 않은 경우에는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은 어, 감정가, 해당 감정가액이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방법으로 평가되지 아니하여 적정한 교환 가치를 반영하지 못한다는 것을 단정하기는 어렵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업권도 비슷하긴 하지만 다른 비슷한 영업, 어, 좀 시가가 확인되지 않는 자산이라고 한다면 보수적으로 감정평가 법인의 그런 그 평가, 평가 수수료를 오히려 좀 그 부담스럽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감정평가를 받고 진행하시는 게 세무조사 리스크를 훨씬 더 줄이실 수 있을 거고, 혹시라도 나중에 소명할 기회가 있을 때는 그 자료로 제출하실 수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감정평가 진행을 좀 권해드리고 있는 편입니다. 뭐 해당 주제와는 조금 다를 수도 있지만 여기 영업권 외에도 요즘 최근 국세청은 이미 감정평가 확대를 적용하겠다고 공표를 하면서 그 예산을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가 확인이 힘든 상가나 단독주택, 고가 아파트, 주택 겸용 건물 등은 기준 시가와 차이가 크기 때문에 그 차이가 뭐 그래도 삼십 퍼센트 이상을 넘어가면 최대한 감정평가를 받도록 권해드리고 있고, 과세관청에서는 요즘 그 감정평가 금액을 기준으로 과세 처분을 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대법원 판례는 역시 시가에 관련된 내용인데 사례의 법인은 코스닥 상장된 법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세법에서는 이제 상장 주식의 시가는 그 계산 방법이 명확한데 매매 계약일 전후에 이 개월, 전후 이 개월, 그러니까 총 사 개월간의 최종 시사가액의 평균액으로 계산해 그 시세가 명확한 사례였는데 해당 사례에서는 시가의 삼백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비싼 가격으로 거래를 했던 경우였습니다. 물론 그 당사자들은 경영권 프리미엄이 붙어 있었다라고 주장은 했지만 법원은 마지막 문단에서 판단하는 것처럼 경영권 프리미엄을 붙을 수 있는 상황이었다는 것을 가정을 하더라도 거래 가격은 일반적이고 정상적인 교환 가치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하면서 시가에서 벗어난 범위는 부당행위 계산 부인으로 계산해 어, 과세 처분이 됐던 사례였습니다. 다음 고등법원의 판례는 법인의 가지급금에 대한 대한 내용인데 해당 법인은 이십일 년도에 해산으로 간주되면서 해산 전에 마지막으로 법인세를 신고했던 십사 년도의 재무상태표가 문제가 됐었는데요. 법인 같은 경우에는 적법한 이 해산과 청산 절차를 거치지 않고 그냥 직권으로 팔 년 정도가 지나면 법인이 이제 등기상으로 사라지기 때문에 법인세 신고를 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에, 이 법인 같은 경우에는 십사 년도에 마지막으로 법인세를 신고하고 이십일 년도에 해산, 어, 간주 해산이 되면서 법인세 신고 마지막으로 된 연도를 기준으로 세무서에서 가지급금으로 남아있던 약 팔억 원 정도에 대해서 직권으로 이제 가지급금에 대한 그 상여 처분으로 대표자에게 과세 처분을 했던 사례였습니다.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가지급금이라는 개념이 없지만 법인의 경우에는 대표자와 그리고 법인격체가 엄격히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법인의 돈을 함부로 사적으로 유용하거나 이제 빌렸다 갚지 않으면 지금과 같은 사례처럼 가지급금으로 분류되면서 법인의 돈을 그 상여 처분 받았을 때는 소득세 전부를 부담을 하셔야 된다는 것을 기억을 하면서 사익 편취 법인을 이제 마음대로 사용하시는 것에 대한 경계심을 가져야겠습니다. 다음은 조세특례를 악용한 사례들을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텐데요. 정부는 정책적인 목적과 기업들의 성장을 돕기 위해 조세특례 제한법에 다양한 세제 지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창업감면과 중특감면, 고용증대세액공제, 뭐 알앤디 세액공제, 투자세액공제 다양하게 있는데 일부 기업들은 이런 요건들을 충족하지 못하면서도 서류를 꾸미거나 형식적으로만 요건을 갖춰서 어, 세금 혜택을 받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최근에는 공유 오피스 창업 감면을 일괄적으로 검토한 사례가 있었는데요. 실제 영업과 업무와 거주는 수도권 과밀억제권역에서 하면서 사업장 주소만 비상주로 비, 뭐 지방 공유 오피스에 두면서 창업 감면을 과다하게 받았던 사례들이 다수 적발되기도 했었습니다. 국세청은 정책 취지에 맞지 않는 이런 편법적인 탈세를 막고자 강력하게 대응을 하고 있는데 관련 사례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조심, 어, 조세 심판원 사례는 지방세 중에 취득세와 관련된 사례였는데요. 어, 해당 사례의 법인은 부동산 임대업을 운영을 하고 있었고 법인의 본점을 경기도 남양주시, 여기서 수도권 과밀억제권역에서 제외되는 남양주시에 소재를 하고 있었는데 어, 이때 이제 부동산 임대업이다 보니까 부동산을 이제 법인 설립 후에 몇 개를 취득을 하, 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저기 관할청에서는 취득세 중과 대상으로 판단을 하면서 중과고지세를, 그러니까 중과고지를 그 사업장으로 발송을 했었는데 대표자는 이제 열성적으로 소명을 하면서 중과세 처분이 취소가 됐었던 사례였습니다. 이 그 판단 이제 근거를 보시면 대표이사의 거주지 서울시 도봉구는 전형적인 살림집으로 부동산 임대업 업무를 처리한다고 보기엔 무리가 있고 경기도 남양주시 본점에, 발, 어, 본점에 발송한 납세 고지서가 적법하게 송달이 되기도 했고 실제 현장 조사에서도 사무실 출입문에 상호가 부착되어 있었고 비록 뭐 장소가 협소하다고 하더라도 본점이 아니라고 볼 만한 그런 단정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 사례의 법인의 주소지를 본점으로 인정하면서 취득세 중과를 어, 취소했던 사례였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이제 취소가 되긴 했지만 이와 비슷하게 뭐 사업장 소재지가 거주지와 멀거나 조금 비상주 주소지를 쓰는 경우라고 한다면 이런 과세 처분에 대비하기 위한 방어가 미리 좀 필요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예를 들면은 출퇴근 입출, 어, 그 출, 출퇴근 그 기록을 남겨두시거나 회의 기록지나 뭐 다른 출장 보고서 같은 걸 남겨두시면서 조세 혜택 적용에 적용을 받을 때 이제 문제가 없도록 보수적으로 자료를 잘 준비해 두셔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 사례는 창업 감면이 부인된 사례였는데 사례의 사업장 대표자는 인기 웹툰 작가이자 인플루언서로 활동을 했었던 경우있는데 이미 사업자 등록을 하고 사업을 운영 중이었지만 이제 사업을 확장하면서 의류 판매 사업을 추가하게 됐습니다. 근데 주변에서 컨설팅을 받았는지 뭐 어떻게 좀 요건을 갖추기 위해서 공유 오피스 한 곳을 임차하면서 전자상거래업으로 신규 사업자 등록을 추가로 했습니다. 그 후에 신규 사업장에 대해서는 창업 감면을 적용해 경정 청구를 진행을 했었고, 세무서는 사업의 확장 성격이 다분하다면서 경정 청구를 거부했습니다. 그 판단 근거는 이렇게 세 가지가 크게 나와 있는데, 첫 번째부터 살펴보면 인플루언서의 기존 계정을 이용해 판매 상품을 홍보했다는 점, 신규 사업장용 에스엔에스 계정은 창업 감면 경정 청구를 넣은 연도가 아닌 그 다음 해에 개설됐다는 점, 세 번째로 기존 사업장의 임직원 에스엔에스 계정에 신규 사업과 관련된 포스팅이 이미 있었던 점 등으로 미루어 보아서 최초 창업으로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요즘에는 세무서의 검토 부분이 뭐 홈페이지뿐만 아니라 다양한 에스엔에스 규정, 어, 에스엔에스 계정까지 검토가 되고 있다는 점을 고려를 하셔서 모든 자료가 부합했을 때 경정 청구를 넣거나 소득세 신고를 진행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오늘 준비한 내용을 마무리했는데요. 오늘 강의를 통해서 에이아이 서비스를 이용해 특별세무조사의 동향을 알아보고 관련 예규 판례들을 최대한 많이 소개해드리려고 하긴 했는데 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핵심은 세금 탈루를 확인하는 방법이 나날로 섬세해지고 고도화되고 있기 때문에 사업의 운영을 하는 기업들이 보다 투명하게 세무관리를 하셔서 장기적으로 세무 리스크를 줄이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지정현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